3주기 바닥 상태의 원자 X에 대한 이야기고요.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 가나다에 대한 자료, 그리고 주양자수하고 부양자수를 N과 L로 나타냈어요. 그럼 3주기 원소의 오비탈을 나타내면 1s, 2s, 2p, 3s, 3p까지 들어가겠죠. 1s 오비탈의 주양자수 1, 방위양자수 0, 2s는 2, 방위 0, 2p는 주양자수 2의 방위양자수가 1, 3s는 3, 1, 3, 0, 그리고 3p 오비탈은 3, 1이 되겠죠. 주양자수는 가나다가 모두 다르다. 그러면 1s, 2s, 2p, 3s, 3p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주양자수 플러스 방위양자수는 가와 나가 같다. 그러면 가와 나가 같을 조건 2p와 3s가 주양자수하고 방위양자수를 더했을 때 3으로 같은 거죠. 그 외 같은 값을 갖는 오비탈은 없네요. 다음 주양자수에다가 방위양자수를 뺀 값은 나와 다가 같다. 나가 2p 오비탈이다라고 한다면 다는 1s 오비탈이 되는 거죠. 나가 3s 오비탈이라고 한다면 다로 만족되는 오비탈은 없네요. 따라서 1s 오비탈이 다, 2p 오비탈이 나, 3s 오비탈이 가가 되는 거죠. 보기 방위양자수는 나가 가보다 크다. 나 2p 방위양자수 1이 되고요. 가 3s 방위양자수 0이 되는 거죠. 이렇게 옳은 내용. 에너지 준위는 다가 가보다 크다. 다 3s 오비탈, 가는 1s. 그래서 에너지 준위는 가가 더 커야 되겠죠. 3s 오비탈인 가가 1s 오비탈인 다보다 크다. 그래서 니은 옳지 않은 내용. X의 홀전자수를 물어봤죠. 우리 맨 마지막 문장을 해석하지 않았나요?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가 1s 오비탈이 3s 오비탈보다 많다. 1s 오비탈은 3주기 원소이기 때문에 당연히 2개, 2s도 2개, 2p도 6개가 돼야 되겠죠. 근데 3s에 전자가 하나가 들어가야지만 1s 오비탈보다 전자수가 적겠네요. 그래서 이 원소는 X는 나트륨이 되는 거고 X의 홀전자는 1개이다. 옳은 내용이 되죠. 따라서 정답은 기역과 디귿 3번.